또한 그가 천구백십오 년 인도로 돌아왔을 때 그 리더십은 혹독한 시험에 직면했고 그는 카스트 제, 카스트와 종교, 지역에 따라 분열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동원해야 하는 매우 어려운 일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영국의 통치뿐만 아니라 대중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념적인 경쟁자인 공산주의 지도자 로이 등과도 맞서야 했는데, 왜냐하면 로이는 사티아그라하와 스와라지는 민중을 무력화시키는 것이라고 하며 그를 경멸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간디는 일 년 동안 인도의 정치적, 사회적 문제들을 분석하고 인도의 천민제도 철폐, 의료 수준 향상, 그리고 여성 지위 향상 등을 이루어야 함을 알게 되었으나 인도인들이 시선을 밖으로 돌리지 말고 안으로 돌려주기를 원했습니다. 이후 간디에게 비하르 지방 북서부 소작인들이 농장주에 대한 불만을 해결해 줄 것을 요청하였는데 간디가 장문의 기소장을 작성하여 유리한 결과를 얻어주었고 그곳에서 계속 남아 사회개혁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으며 비하르 사람들은 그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게 된 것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도에 간디는 정부의 소금 전매에 저항하여 물가에서 소금을 모으기 위해 해안 지방으로 대장정을 결심을 하고 실행하였는데 영국 정부가 소금을 부과하여 수백만 명을 기아, 질병, 극한 상황으로 내몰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간디는 이십사 일 동안 이백 마일을 갔는데 수천 명의 남녀노소가 함께했으며 그가 해안 도시에 도착하자 모든 사람이 그를 환영한, 어, 그러한 일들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즉 소금 사티아그라하는 그의 리더십의 엄청난 성공이었고 이러한 비폭력 운동은 마틴 루터 킹을 비롯한 저항운동가들에 의해 계속된 것이, 것입니다. 영국은 간디와 협상하는 대신 그를 투옥하였으나 천구백사십칠 년이 되어서야 노동당 정부가 인도의 독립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어, 깨달음으로 인도는 독립하게 되었고 영국이 철수하면서 인도가 힌두족 지배의 인도와 이슬람교도 지배의 파키스탄으로 분리된 일이 발생해 수십만 명의 사망자와 수백만 명의 망명자를 양산하게 되었습니다. 간디는 단식 또는 단식의 위협을 정치적 진술, 전술로 개발하여 캘커타에 평온이 돌아올 때까지 단식하겠다고 선언하자 캘커타의 힌두와 무슬림 지도자들이 우리는 이 도시에서 지역 분쟁을 하지 않겠다라고 즉시 약속을 하였다라고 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일월 델리에서의 단식 역시 그 지역의 평화를 가져다 주었으나 그해 일월 힌두 광신도에게 암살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의 사티아그라하와 스와라지를 이끈 새로운 사고는 그 자신의 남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의 인종주의에 대항한 경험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으며 인도에서 그의 창조적 리더십이 전개되면서 원칙에 의거하고 전략적으로 빈틈이 없는 것으로 판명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인도의 독립과 개인들 내부의 독립에 대한 욕구를 동일시하여 사람들을 교화시키고 탈바꿈시키려 했으며 탈바꿈된 국민들이 그와 합류하여 집단적 국가적 투쟁을 수행하였고 결국 영국에 승리하였으며 그 운동의 강점은 비폭력 행동이라는 간디의 변혁적 개념에 대해서 추-, 추종자들이 흔들리지 않는 내, 내, 내적인 신념을 가지고 헌신한 그러한 점에 있다고 할 것입니다. 그럼 이에 대한 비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자는 먼저 레오나르도 다빈치 창조적 리더십에 대한 예를 제시하고 이러한 창조성이 정치 사회적으로 간디를 통해 어떻게 실현되었는지를, 어, 실현되어졌는지를 제시함으로써 창조적 리더십의 본질적 개념을 탁월하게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특히 필자의 변혁적 리더십의 개념을 비폭력 운동과 비교하여 집단적 리더십을 통한 성공적 예시를 제시하였다는 점에서 독자들의 이해를 증진시켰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토의 사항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실에서 투쟁의 모습을 본책에서는 창조적 리더십과 비교하여 볼 때 많은 차이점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간디의 비폭력 행동을 통하여 집단적 리더십을 창조적으로 이끌어낸 것을 볼 때 우리 사회 현실 속에서 저항의 리더십의 모습 중 부족하거나 본받아야 될 부분이 있는지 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잠깐, 어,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시에 이제 인도가 영국의 통치하에 있었죠. 그런데 영국이 이 소금을 독점하여 버렸습니다. 이 소금이 왜 중요하냐면 이 소금은, 어, 과거 로마 군인들에게 월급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이처럼 소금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salary라는 말이 있잖아요. Salary. 샐러리맨이라는 말도 있고 그 salary가 바로 이 소금에서 연유한 그러한 단어입니다. 이 소금을 영국이 점유함으로 말미암아 인도는 그것으로 인해서 빈곤과, 어, 여러 가지, 어, 그러한 상태들이 심각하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소금에 관련해서 이 영국의 독점권을 결국 뺏어야 될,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생각을 하고 간디는 바로 비폭력 그 운동을 저항해, 저항해 나갔는데 바로 간디가 그 간디 그 해안까지 소금을 얻을 수 있는 해안까지 이 거리를 걸어서 가는 것입니다. 한 이백 마일 되는 거리를 한 이십 일 이상을 걸어서 간 것이죠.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서 간디와, 간디가 가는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간디와 함께, 수천 명이 간디와 함께 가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방법으로요? 바로 비폭력이라는 그런 방법으로 갔다라는 것이죠. 그런 것이 굉장히 큰 영향력을 행사해서 결국 이 곳에 도착했을 때는 사람들이 다 이 간디를 맞이하고 간디를 환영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비폭력에 관한 그런 것들이 사람들에게 리더십으로 주어졌다는 것이죠. 바로 어, 이 간디가 이 사티아그라하, 사티아그라하라는 비폭력에 대한 그러한 개념을 확신을 가지고 바로 이 집단에, 사람들의 집단에 심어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사티아그라라는 비폭력 행동이라는 간디의 변혁적 개념에 대해서 신뢰를 하고 바로 그 운동에 헌신을 해준 것입니다. 바로 이 추종자들이 바로 이렇게 이것을 바로 간디에 대해서 empowerment를 해준 것이죠. 그러니까 집단적인 empowerment가 일어나니까 이것이 결국은 사회를, 인도 사회를 바꾸는 그러한 힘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바로 이러한 어떤 어, 창조적 리더십, 과연 이것이 우리의 그러한 현실 가운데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일까요? 한번 생각해 볼 그런, 그런 부분입니다. 이게 저항의 리더십의 모습인데, 정말 이런 어떤 집단, 전체 어떤 그러한 국민, 대중에 관해서 어떤 하나의 가치를 제시하고 그것에 대해서 정말 그 신뢰를 받고 그 신뢰를 가지고 어, 어떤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국가에 저항해 나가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그것이 이 사회와 이 전체를 변혁해 나가는 바로 그러한 중요한 방법으로 이 창조적 리더십인 사티아그라하라는 것을 생각해낸 것과 같이 과연 우리 사회 가운데 이런 어떤 이것을 따라서라도 어떤 비폭력 행동, 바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어, 우리 사회에서 적용할 부분들은 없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미국에서 마틴 루터 킹 같은 경우에도 바로 이런, 이렇게 나아간 그러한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것을 위해서는 사람들의 그 심령, 마음 가운데 무엇이 있는가, 어떤, 어떠한 진정한 욕구가 있는 것을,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감정이입을 통하여서 이 리더가 바로 그것을 하나의 어떤 가치로 아니면 신념으로 만들어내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과정 가운데서 많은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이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창조 리더십을 바로 이런 간디와 같이 사티아그라하는 것 같이 창조 리더십을 발휘하고, 그러한 것들이 결국은 집단적인 그러한 리더십의 어, 성공을 이루는 바로 그러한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 사회도 어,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리더, 그러한 부분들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들면서 어, 참 우리 사회가 많이 발전하였고 또한 많이 어, 정말 이제 비폭력으로 또한 모든 우리 저항권 행사에 있어서도 법을 지켜가면서 하는 부분들이 많이 발전되었지만 아직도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있다면 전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또 개선해 나가고 또 새롭게 참조, 그러니까 그냥 기존 했던 것들을 구태의연하게 계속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렇게 간디와 같이 창조적으로 이런 것들을 해나갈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은 함께 이야기해보고 함께 어, 논의해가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로, 어, 이것으로 오늘 팔 장 창조의 리더십까지, 어, 리더십 간디 부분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오늘 휴일, 어, 잘 마무리하시고 또 한 주, 어, 정말 힘있게 또 생활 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